여러분, 가슴성형후 이거 챙기셨나요? 아, 잠깐만요. 그, 그 보형물 카드 가져와야 되는데. 네. 여러분, 가슴성형후 이것 챙기셨나요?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가슴 평생 주치 UBA 성형외과 박성철 원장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것은 보형물 아이디 카드입니다. 앞면에는 환자 성명, 수술일, 수술한 의사명, 보형물 크기가 기록되어 있고, 뒷면에는 보형물 아이디 카드가 보형물에 대한 유일한 기록이므로 훗날에 확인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보관하십시오 라는 문구와 함께 보형물의 시리얼 넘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보형물 아이디 카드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증과 보상의 기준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 엘러간 리콜 사태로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엘러간에서는 보상을 위하여 보증 프로그램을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보증 프로그램의 혜택인 파열로 인한 수술비, 보형물 비용, 조직검사비 제공 등 대부분의 혜택이 수술일로부터 십 년 이내일 경우에만 제공이 됩니다. 수술받은 병원, 수술일자, 시리얼 넘버를 확인을 해서 해당되는 경우에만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벨라젤 리콜 사태가 발생하였고, 이후 한스 바이오메드에서 벨라젤 보형물 보상안을 내어놨는데요. 역시 수술일, 수술병원, 보형물 시리얼 넘버를 제시해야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재수술을 해야 할 때 보형물 아이디 카드로 이전 수술의 보형물을 알면 최적의 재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수술 상담을 많이 해보면 이전 수술 때 넣은 보형물 제조사, 크기, 돌출도, tethering 유무를 알아야 하는데 상담 환자의 팔십 퍼센트는 모르십니다. 보형물 제조사를 알면 warranty를 제공받을 수가 있고, 크기와 돌출도를 알면 가장 적합한 크기의 보형물을 쉽게 정할 수 있습니다. Tethering의 유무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스무스 보형물은 피막이 얇고 질긴 데 반해 textured 보형물은 두꺼워서 수술 후 rippling, 만져짐에 대하여 미리 대비를 할 수가 있고, 파열과 장액종의 원인을 추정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보형물 아이디 카드는 어떻게 완성할까요? 저는 수술이 끝나면 보형물 박스에서 나온 이 시리얼 넘버 스티커를 아이디 카드에 붙이고 환자 이름, 수술일, 저의 이름 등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 카드를 절대 꺼내보는 일이 없기를 기도하며 기록합니다.
그럼 이천이십 년 현재 주로 사용되고 있는 보형물의 보증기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멘토는 lifetime warranty를 제공하고 있어서 평생 동안 구형구축이나 파열이 있으면 동일한 종류의 새 보형물을 무상 제공합니다. 모티바는 칩이 없는 보형물은 수술 후 십 년 동안 파열 및 구형구축 시 동일한 종류의 새 보형물을 제공합니다. 칩이 있는 보형물은 Extended Warranty를 통해 수술 후 오 년 이내 파열과 구형구축 발생 시 보형물과 함께 수술비 일부도 제공합니다. 세비는 수술 후 칠 년 동안 파열 및 구형구축 시에 동일한 새 보형물을 무상 제공합니다. 재수술 비용은 재료비와 수술비로 나눌 수 있는데요. Warranty를 통해 보형물을 무상 제공받으면 재료비를 줄일 수가 있어서 각 병원마다 가격 정책이 상이하지만 재수술 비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보형물 아이디 카드가 있으면 엘러간 리콜, 벨라젤 리콜처럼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을 하였을 때 수술병원, 수술일, 시리얼 넘버가 확인이 되면서 쉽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재수술을 할 때에도 보형물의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어서 정확하고 안전한 재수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형물 아이디 카드는 가슴 성형 얻게 되는 새로운 주민등록증 혹은 여권 혹은 보증수표입니다. 반드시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